상대 위험비. 우리가 뭐든 간에 질병이 지금 생기잖아요. 그 식중독이든 뭐 폐암이든 뭐 대장암이든 뭐든 간에 원인이 있죠. 그죠? 원인이 있고 거기에 따른 질병이 있죠. 여기서는 뭐예요? 쭈꾸미, 브로콜리, 숙회가 지금 여기서의 질병은 설사죠. 설사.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상대 위험비에 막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의 다 원인이 뭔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예요? 가장 큰 게 질병을 일으키는 큰 거, 폐암을 일으키는 게 뭐예요? 아, 그죠? 내가 지금 흡연을 하면 <clears throat> 질병에 걸릴까? 지금 당장 이게 조사가 돼요? 추적 관찰해야 되죠. 흡연에 지금 노출된 사람, 아닌 사람이 질병이 발생이 됐느냐 안 했느냐를 계속해서 몇십 년 동안 노출하기 때문에 상대 위험비는 코호트 연구가 되겠죠. <clears throat> 또 어떤 게 있어? 어떤 원인? 술. 그죠? 술 마시면 간경화 생길까? 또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고지방식이를 먹으면 고지방식이 뭐 많이 생겨요? 뭐 고지혈증이 생길까? 그냥 다 적어, 다 적어. 또 대장암이 생길까? 고지방식이도 대장암이 생길까? 뭐든지 지금 다 이렇게 원인이 있고 거기에 따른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거가 상대 위험비인데 이 원인이 질병을 일으키느냐 안 일으키느냐. 흡연이 폐암을 일으킬 건가 안 일으킬 건가, 그죠? 술이 <clears throat> 간경화를 일으킬 건가 안 일으킬 건가를 알아내는 거죠. 그래서 이 원인에 대한 질병의 연관관계가 상대 위험비다. 그래서 키워드를 원인, 이거를 이제 여기서는 폭로나 노출로 계속 하잖아요. 그쵸? 폭로된 군, 뭐 노출된 군. 여기서 지금 쭈꾸미처럼, 여기서의 설사처럼 <clears throat> 하기 때문에 이 원인이 흡연이 질병, 폐암을 일으키는 그 비율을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상대 위험 비는 뭐예요? 뒤에 나오는 교차비도 B잖아, B. B기 때문에 계속해서 똑같이 이 <laughs> 1보다 크냐, 같냐, 1보다 작냐를 계속 보는 거고, 상대 위험비니까 이게 원인에 대한 질병, 뭐예요? 산식이?
그냥 원인에 대한 질병, 이 원인이 폭로되잖아요. 이 폭로된 군에서의 질병 발생률. 폭로된 군에서의 질병 발생률이잖아요. 그래서 폭로군에서의 발생률. 지금 <clears throat> 식만 이야기를 하지 않고 계속 이게 한 번은 이해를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이게 분자에 있어야지 1보다 크겠죠. 분모에 있으면 더 작겠잖아. 그죠? 폭로된 발생률, 흡연이 뭐야? 폐암으로 생기는 거 발생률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분모가 폭로된, 비폭로된 발생률인 거야. 폭로된 발생률이 돼야지 이게, 아, 흡연이 계속해서 폐암을 시키는구나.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보다 비폭로된 발생률이죠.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의 폐암률보다 담배를 피웠던 사람의 폐암 발생률이 아, 3배 이상 높구나. 술을 꾸준히 하루에 3병 이상씩 마셨던 사람들이 간경화를 일으킬 확률보다 술을 3병씩 이상씩 계속 마셨던 간경화를 일으킬 게 5배 이상 되는구나. 그래서 그냥 계속 이게 그냥 뭐든지 다 대입해서 다 계산을 하시면 돼요. 개념만 명확히 한다면. 근데 이거 따로 외워. 아, 이거 따로 외워. 아, 원인과 질병과의 관계를 보는 거지. 비폭로된 발생률, 폭로군 따로 외워. 그 다음에 상대 위험비 뭐 이게 뭐였더라? 1 이상. 이걸 따로따로 외우지 말고 한꺼번에 종합해서 이해를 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어요.